나의 도전 심리상담사. 안녕하세요. 치유 글쓰기 한나샘입니다. 오늘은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요? 갑자기 생각하려니 생각이 나지 않는데요. 저는 제 삶의 방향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였습니다. 목표 없는 인생이어서 그런지 제 마음에는 우리나라에 대한 사명감이 부족하였습니다. 제 밥벌이 구하는 데만 신경을 쓸 뿐 나라에 대한 고민이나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저에겐 평화통일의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루살이 밥벌이 생활을 하다가 우연찮게 작가의 꿈을 갖게 되었는데요. 저는 작가의 꿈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저의 글쓰기도 한계가 있어서 작가의 생활도 7여 년을 보내고 마감을 하였습니다. 작가 생활을 마치고 저는 새롭게 심리상담사의 길을 걷게 되었는데요. 심리상담사의 길을 가게 되면서 저는 또 한 번의 터닝포인트를 갖게 되었습니다. 암울했던 저의 인생에 빛을 찾은 것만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아직도 저에겐 심리상담사의 길이 멀게 느껴지긴 하지만 지금 이 새 출발을 함으로써 저의 가족들은 저를 이전보다 더욱 높은 가치를 두고 저를 대하고 있어서 기쁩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마음의 기쁨과 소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글쓰기 치료입니다. 작가 생활을 하면서 글쓰기의 맛을 본 저는 글을 쓰는 것이 저의 존재 이유라고 생각했습니다. 글은 바로 사람들에게 삶의 꿈과 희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일종의 카타르시스죠. 우리에게 마음의 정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 내면의 깊은 쓴뿌리를 끄집어낼 수 있는 장치로 저는 글쓰기를 추천합니다. 고독하고 고단한 삶의 하소연을 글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에 쌓인 한을 글로 풀어냄으로써 자신의 내면의 정화를 하는 것입니다. 글쓰기 치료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한 글쓰기 훈련을 통하여서 내면의 성장과 함께 마음의 정화를 체험함으로써 글쓰기는 그 자체로 훌륭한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글쓰기에 도전하여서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